어떻게 생긴 놈이야? 이항분포는 이렇게. 얘는 누구의 대표적인 놈이라고 그랬지? 이산확률 분포의 대표적인 거라고 그랬어. 그래서 x가 변수 자체가 얘는 하나씩 하나씩 띄어 읽을 수 있는 거. X가 1일 때, x가 2일 때 이렇게 되는 거. 근데 정규분포는 평균과 분산으로 이루어진 거지. 정규분포는 뭐야? 연속 확률 분포야. 어머? 얘는 이산확률 분포고 얘는 연속 확률 분포인데 무슨 관계가 있을까? 관계가 있으니까 뭐 하라 그러겠지? <laughs> 자, 이산확률 분포지만 얘는 이산확률 분포지만 n이 적당히 커. 적당히 크다는 말이 참 애매하긴 하거든. 뭐 적당히 큰 게 어느 정도인데. <laughs> 막, 자, 그래서 이 이산확률 분포로 계산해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건데 확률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를 정규 분포로 만들어가지고 확률을 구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. 정규 분포는 x가 뭐에서 뭐 사이든 어쨌든 표준화만 하면은 우리 확률을 구할 수 있잖아. 그런데 이산확률 분포에 만약에 아예 그냥 극단적으로 100번을 시행해. 한 번 시행했을 때 확률이 3분의 1이래. 근데 여기서 확률을 이걸 구하래. X가 50번에서 60번일 이거 구하래. 이거 확률 어떻게 구해야 돼? 요 이산확률 분포에서. X가 50인 경우, 50인 경우 맞아? X가 50인 경우 더하기 X가 51인 경우 더하기 X가 52인 경우 이 확률들 구해서 쭉 다 더해야 되는 거잖아, 그치? 이렇게 X가 60인 경우까지 이렇게 해서 확률을 다 구해서 더해야 된다. 근데 51 확률은 어떻게 구하지 얘는? 이항분포는 뭐다? 이거 써놓으니까 헷갈리네. 이항분포는 뭐 어떤 상황일 때 쓸 수 있는 거라 그랬어? 독립시행일 때 쓸 수 있다 그랬잖아. 그 독립시행을 100번 했는데 그 중에서 50번 나올 확률이야. 그럼 어떻게 돼? 독립시행 확률을 어떻게 구하니?
아, 확률이요?
어. 이렇게 구하지 않아? 이렇게? 그럼 얘는 아, 이걸 어떻게 구하냐고. 이걸 구할 수 있어? 나도 못 구해. 이거 언제 구하고 있어, 이거를. 그럼 이 확률을 구할 수가 없어. 누구로는? 이항분포로는 제 확률을 구할 수가 없다. 이렇게 못 구하잖아. 그래서 정규분포가 딱 보고 있다가 불쌍한 놈 내가 해줄게. 이렇게 한 거야. 어? 내가 해줄게. 나는 할 수 있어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? 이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꿉니다. 어떻게 바꿉니까? 정규분포에선 필요한 게 뭔데? 평균하고 분산이 필요하지? 그래서 평균. 이거를 평균 3분의 100. 뭐 물론 숫자가 내가 대충 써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데 이렇게 더러운 숫자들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가끔. 어쨌든 이렇게 더러운 숫자가 나오진 않아. 대부분 딱딱 떨어지는 거. 그럼 여기 NPQ는 3분의 2 곱하면 뭐야 얘는? 9분의 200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는 뭐 3분의 100, 3분의 10루트 2, 10루트 2의 제곱 뭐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게 평균, 이게 표준 편차. 얘를 가지고 그럼 얘 구할 수 있어? 구할 수 있지. 이거 표준화 해가지고 구할 수 있잖아. 표준화 해가지고 이걸로 확률 구할 수 있다. 그래서 얘는 이항분포지만 넌 스스로 못하니까 내가 한번 해줄게 해서 이렇게 빌려가지고 정규분포를 하는 게 바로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확률을 못 구한다. 못 구하니까 내가 구해줄게 이거야. 그러니까 결국. 그러면 이제 적당히 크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큰지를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만약에 n이 5야. p가 2분의 1이야. 그럼 5C 뭐 2, 5C 3 이런 거 계산할 수 있잖아. 그럼 직접 계산할 수 있으니까 굳이 얘를 정규분포로 바꿀 필요가 없는 거잖아. 적당히 큰 거는 이제 책에도 나왔는데 NP가 이렇게 5 이상인 경우는 적당히 큰 경우라고 생각하면 돼. 그 밑에 조그만 글씨로 아마 나와 있을 거야. NP가 뭐야? 평균이지. 평균이 5 이상이 되면은 그러면 얘는 적당히 큰 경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규분포로 바꿔서 확률을 구해도 된다 이 얘기라고. 아시겠어요? 네. 갔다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